팔딱팔딱 뜁니다. 마이야르 숙성 방법이 있거든요. 방열 방법이.
이게 원래 투명색이었다는 거죠?
만들던 애인데 원래 이렇게,
이거라고요? 이게 얘라고요?
네, 저렇게 변합니다.
몇 시간 만에 저렇게 변해요? 안녕하세요.
생선 고르고 있는데 빨리 와보시겠어요?
새벽부터 매번 나오시는 거예요?
네, 제가 직접 오고 있어요. 새벽 시장에.
방어처럼 살이 쪘잖아. 우리 전문가들도 방어인 줄 알고 헷갈려 하잖아. 헷갈리진 않습니다. 부실인지 딱 알아요. 부실.
꼬리만 보면 알죠. 부실이에요. 자연산 감성돔이고요. 여기 자연산 농어인데 다 자연산으로 샀거든요. 자연산은 개체에 따라 편차가 진짜 크거든요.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골라서 살려고 노량진에 이 시간에 오고 있어요. 내려줘요? <laughs> 저한테 장난쳐가지고 제가 쫄았어요. <laughs>
야, 씨.
두 마리 다 사시는 건가 봐요?
이거
사장님 왜 갑자기 바꾸셨어요?
욕심이 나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아, 부실이 오늘 너무 좋아서.
네, 너무 너무 좋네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방인가?
이제 가게에서 뵙겠습니다. 이게 맛있었으면 좋겠다. 기름졌으면 좋겠다.
방어요?
네.
이건 뭐 하는 거죠?
콧구멍으로 빠르게 뇌를 파괴하는 겁니다.
오, 얘가 입을 벌리네요.
네. 동공 확장됐죠? 아가미 방열을 한번 해주고, 아가미 근데 바로 띄워버릴게요. 심장이 같이 딸려 나왔어요.
어디 있어요? 오, 뛰나요?
그럼요.
신경 제거 할게요. 꼬리서부터 넣으면은 얘가 그렇게 막 크게 움직이지 않는 편인데 머리 쪽에서부터 넣으면 엄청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뽑으면은 몸통 길이만큼 끝까지 들어갔다 나왔나?
도구가 되게 많네요. 이 주사기는 왜 있는 거예요?
제가 만든 용액이 있는데 그거를 혈관에 넣으려고 마이야르 숙성 방법이 있거든요. 방열 방법이.
마이야르 숙성이요?
원래 투명한 용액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간장처럼 검해져요. 원래
아, 이게 간장이 아니고
제가 만든 마이야르 반응으로 만든 용액이에요. 네.
마이야르 반응으로 만든 용액.
네. 이게 농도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시죠. 바로 잘 안 따라오죠.
아, 되게 진하네요, 농도가.
네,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이게 농도가 진하다는 걸.
그러니까 이게 원래 투명색이었다는 거죠?
네, 보여드리려고 만들던 애인데 원래 이렇게, 네, 원래 이 색이었는데,
이거라고요? 이게 얘라고요?
네, 저렇게 변합니다.
몇 시간 만에 저렇게 변해요?
여기까지 가는 데는 상당히 시간이 좀 걸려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고 <laughs> 없는 게 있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팔딱팔딱 뜁니다. 보신 적이 없는 반응이실 거예요.
팔딱팔딱 뛴다고요?
엄청 꼼지락댑니다. 신경전달 물질이 여기에 들어있어서 그런 거더라고요. 일반적으로 활어회도 있잖아요. 오로시 한 다음에 소금을 뿌리면요, 오로시한 생선이 움직여요. 소금에도 신경전달 물질이 있기 때문에 신경전달 물질이 막 그렇게 막 휘황찬란하고 막 위험하고 막 그런 게 아니고 늘 우리 몸속에 있는 물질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용액을 왜 혈관에다 넣는 거예요?
남겨져 있는 혈액을 조금 더 빼고 싶어서 제가 넣기도 하고요. 농도 높은 용액이 혈관을 따라다니면서 삼투압으로 살에 있는 수분도 뺄 수 있어요. 숙성의 단점일 수 있는 식감을 좀 더 보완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마이야르 반응도 자극해서 생선의 풍미도 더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게 숙성회인데, 숙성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숙성에서 오는 감칠맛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에 따른 살의 물러짐 현상이 생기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활어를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거든요. 그런 활어의 식감도 숙성회에 표현하고 싶었어요.
활어회의 탱글한 식감과 숙성회 감칠맛을 두 가지 다.
네, 저는 두 가지 토끼를 다 잡고 싶었습니다.
그럼 지금 잡으셨나요?
100% 살리진 못했지만 많이 보완했습니다.
그럼 제가 이따 한번 먹어보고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살 없이 잘 드셨네요.
여기 핏기도 없고.
진짜네요. 원래 피를 빼고 오로시를 하면은 잔피는 남아 있었거든요, 항상.
뼈에 있는 편인데 생선 구조가 엄청 간단하거든요. 아가미 밑에 무조건 심장이 있어요. 심장이 펌프질하면은 아가미를 통해서 산소를 머금고 동맥을 통해서 전신으로 퍼져나가요. 동맥 여기요.
여기 살짝 튀어나온 거.
네, 워낙 크기 때문에 얘는 혈관이 되게 찾기 쉬워요.
동맥으로 싸서 요렇게 혈관 타고 갔다가 이렇게 정맥으로 지금 빠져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생선에다가 혈관에 주입하는 게 음식이다 보니까 인체에 해로운 물질이 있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요리하는데 사용하는 소금, 설탕 막 그런 것처럼 고추장, 된장 그런 거 만들듯이 식약처에서 허가해줘서 식용으로 요리에 사용하라고 나온 제품들을 혼합해서 만든 겁니다. 정확히 식품 첨가물이 먹어도 문제가 없어요.
만약에 시청자분들이 사장님 너가 직접 먹어봐. 네,
먹을 수 있습니다. 근육이 엄청 움직이는 게 보이죠?
네.
전신으로 다 잘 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생선한테 하고 계신 거예요?
네, 다 일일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이야르가 살짝 어려운 게 마이야르 반응이 원래 뭐 170도, 180도 온도에서 단백질을 구웠을 때 단백질과 만났을 때
당이 만나서, 네, 맞아요.
그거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 뭐 한 20도, 한 30도 되려나요, 이 용액이?
냉장고에서 꺼냈기 때문에 그냥 저온인데 자세히 설명을 들어보면은 170도 고온에서 활발히 일어나는 반응이라는 사전적 정의가 있긴 하거든요. 활발이라는 말을 들여다보니까 그럼 다른 온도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이지 않을까? 우리가 흔히 먹고 있는 간장과 된장이 저온에서 마이야르 반응으로 탄생시킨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숙성회와 마이야르 반응을 접목시킬 수 있겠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연산 농어입니다. 알이 있는 게 파악이 되었기 때문에 알이 안 터지게 조심히 꺼내야 되거든요. 어란을 만들거든요. 저희가 서비스로 늘 드리고 있어요.
근데 혈관 같은 걸 두 군데 자르셨는데 동맥과 정맥 뭐 이런.
맞아요. 이 아래에 있는 혈관입니다. 어란에 있는 핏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쏘자마자 핏줄들이 싹 사라지거든요.
이야. 오, 오, 혈관 타고.
네, 싹 사라지죠.
오, 야.
하루 정도 간장에 절여놔야 돼요. 간장의 맛이 배기도 하는데 말릴 때 간장에다 안 절여놓으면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 지금 넘게 말린 건데요. 계속 참기름을 발라주면서 만든 겁니다. 임금님의 스팸이라는 별명이 있죠. 일본 3대 진미 중에 하나입니다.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항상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고 단골 손님이 오시면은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부시리.
네.
뭔가 끊어지는 소리 나는데.
갈비뼈입니다.
지금 얘가 커갖고 잘 안 끊기는 거죠?
네, 맞습니다.
뼈가 두꺼워가지고.
됐다. 깔끔하죠? 부시리가 큰데 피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 깔끔하죠? 뼈가.
피를 확실히 여러 번 빼줘서 그런지 흐르는 피가 잔여 피가 하나도 없네요. 근데 육고기 같아요 거의.
<laughs> 네. 워낙 크기 때문에 연어처럼 좀 재단을 해내야 돼가지고 도마가 좁네요. 그냥
이게 지금 4분의 1토막에서 반토막 했으니까 8분의 1토막인 거죠?
네.
와, 엄청나네요.
층.
부시리가 기름이 많은 생선인가요?
절대 아닌데 지금 기름이 보이네요.
탈피를 하면 더 티가 나겠네요. 야, 이게 다 기름층인 거죠?
하얗게 꼈네요. 네. 맛있겠네요.
토치로 구우면 바로 기름 싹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게 잘못 알고 있는 게 여름 부시리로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겨울에 방어가 유명하기 때문에 대신에 부시리가 여름에 맛있다고 알려졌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부시리는 사실 거의 365일 철 변화 없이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이 수온이 조금 차가워지면서 기름이 더 차오른 것 같아요. 얘는 삼치예요. 믿을 만한 업체에서 납품해주는 삼치를 쓰는데요. 손님들이 저희 가게에서 드시는 삼치를 무척 좋아하세요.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감성돔은 껍질을 살린 이유가 있나요?
도미 종류는 껍질이 정말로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기름.
연어는 진짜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어떤 메뉴 만들고 계세요?
모듬소 58,000원 구성입니다. 광어 지느러미입니다. 자연산 농어입니다. 대광어입니다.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일본 3대 진미인 고노와다라고 합니다. 해삼 내장 젓갈이에요. 흰살 생선과 김의 조합이 굉장히 맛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광어랑 먹으면 되겠네요.
네, 광어 고노와다가 대표적인 조합입니다. 바다의 푸아그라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안키모라고 합니다. 아기 간입니다. 회에다가 조금씩 얹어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드라이 아이스까지 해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처음과 같이 차갑게 회를 유지시켜서 끝까지 신선하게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칼칼한 바지락탕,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오코노미야끼와 새우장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청어구이까지 나옵니다. 저희가 모듬 사시미를 드시면은 초밥도 드실 수 있게끔 서비스로 만들고 있어요.
이야.
3kg짜리 완도 대광어입니다. 곧 용궁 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움직입니다. 꾹 눌러주고.
이 신경 제거할 때 구멍은 다른 구멍인 거죠, 또?
네, 맞아요. 여기는 척추. 척추 기준 위가 척수고 척추 기준 밑이 동맥이에요.
네. 네. 얘가 이제 신경이 죽어가네요.
네. 신경을 분명 척추로 제거했잖아요. 근데 전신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일단 꿈틀거리기 전에 제가 발견한 건 이 껍질 표면 색깔도 새하얗게 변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약간 거뭇하잖아요.
그러네요.
혈관 통한 요 부분들은 색깔이 좀 하얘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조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
근데 이 정도만 움직이지 않아요.
원래는 헤엄치듯이 약간 움직이는.
네. 네. 헤엄치듯이 다 움직입니다. 꼬리도 움직이고.
사장님은 광어의 비늘을 제거하네요?
비닐에 균이 많이 살기 때문에 숙성하는데 안 좋습니다. 이 전동기가 진짜 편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바쁘게 일하다 보면은 손에 찝혀요. 비닐을 타다가 막 움직이거든요.
네네.
그때 손을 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로 크게 다칩니다. 지금 거의 딱 72시간 숙성 광어입니다.
써있네요, 이렇게.
네.
마이야르.
자연.
자연은 어떤 작업을 하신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대가리 치고 얼음물에 담그는.
아, 한번 헹구고.
네.
알겠습니다. 오, 기대되는데요?
완도 2.5kg 광어 2마리. 네, 신경을 제거했는데 전신으로 방열되면서 애들이 작용 반작용처럼 어쩔 수 없이 움직입니다.
자연에다가 파슬리 하나 넣어놓고 마이야르에다가 이대로 진공.
꽃이랑 파슬리를.
뭐 일부러 건들지 않았다는 거를 보여주려고 넣어놨는데 72시간 동안 개봉을 안 했거든요.
어?
네.
시각적으로 큰 차이가 있을지. 같은 부위예요. 광어의 등살의 오른쪽 부분 똑같은 부위예요. 같은 2.5kg짜리 광어로 하였고요. 둘 다 괜찮아 보이는데요?
겉으로는 사실 크게 차이 나는 건 없어 보이네요.
네. 네.
겉으로는. 사장님이 개발하신 대로라면 오른쪽에는 조금 식감이 물러야 되고 왼쪽에는 그거보단 식감은 살아있어야 되는데 맛은 또 비슷해야 되는 거네요.
더 맛있어요, 제게.
제가 먹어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은 얼음물로 한,
뭐 식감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썰었을 때 느낌이
네. 오, 좀 더 단단한 것 같은데?
오? 얘가 확실히 뭔가 눌렀을 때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얘는 눌러지는데 지느러미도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차이가 있죠. 와사비도 드릴까요?
아, 와사비는 일부러 안 먹을게요.
네네네.
먹어보겠습니다. 평범한 방법으로 숙성한 광어. 간장을 찍으면 맛이 비슷해질 수도 있을까봐 소금만, 아니다, 아예 안 찍고 먹을게요. 평소에 드실 수 있는 광어가 딱 그 맛이 느껴지고요. 연구해서 개발하신 걸로 만든 광어. 훨씬 깔끔하다. 얘는 사실 철분 맛이 살짝 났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약간 철분, 피해 철분 맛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요. 식감을 비교하기 위해 한 번 더 먹어보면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활어회를 상상하고 드실 수 있는 맛은 아닌데 둘 다 이쪽이 확실히 조금 더 질감이 살아있어요. 드라마틱하게 엄청나다는 아니지만 조금은 숙성의 그 물렁한 느낌을 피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다. 지느러미에서도 티가 많이 나는데요? 확실히 얘가 더 탱글탱글하고 그거에 비하면 얘가 좀 물러요. 두 번째로 먹은 지느러미 살이 일반적으로 전처리를 한 광어잖아요. 마이야르 숙성회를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약간 비려요. 아, 확실하다. 근데 더 확실한 건 일단 광어라 그런지 둘 다 맛은 있습니다. 사장님, 제가 광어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진짜 지느러미는 그 활어 지느러미 먹는 것처럼 그 꼬들함이 그대로 있었어요.
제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은 기름질수록 식감에 대한 반응이 더 드라마틱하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지느러미 쪽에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사장님, 근데 시장에서 바빠가지고 처음 뵀을 때 자기소개를 안 해주셨거든요.
<laughs> 저는 의정부 민락동에서 스시하하호라는 숙성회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성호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89년생, 올해로 37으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요리하기 전엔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학생이었습니다.
아, 대학생?
네, 맞아요.
전공은 요리 쪽이었나요?
요리랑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생화학이라는 과목인데요. 저는 사실 술에 되게 엄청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 생화학이랑 엄청 밀접한 음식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술도 음식이니까요. 그래서 독일이 맥주로 유명하잖아요. 무작정 독일로 워킹홀리데이를 갔었어요. 거기서 생활하려다 보니까 일식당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게 되었고, 거기서 생선을 배우면서 숙성회를 배웠는데 이게, 네, 그럼요.
독일에도 숙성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전공과 크게 동떨어지지 않은 거예요, 술처럼요. 그래서 숙성회의 매력에 엄청 빠져들었어요. 그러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어쨌든 이 숙성도 생화학이랑 연관이 되게 깊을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효소랑 미생물이랑 배우던 것들이죠. 되게 이 일을 시작할 때 낯설지가 않았어요.
사장님께서 뭐 마이야르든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뭐 주사기까지 이용해서 하신 게
다 관련이 있어요.
요리 연구가 같은 느낌이 좀.
그런 게 되고 싶습니다.
이제 이 공간이 사장님의 과학실이네요. 요리 과학실.
제 영역입니다. 제 실험실. <laughs> 방혈을 하고 나면은 갈변에도 좀 저항성을 많이 띠거든요.
저항성을 띈다?
방어같이 등 푸른 생선이잖아요. 보관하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갈변이라 생각하거든요.
쉽게 갈색으로 변해버리니까
네. 갈변이 혈합육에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좀 많이 늦게 오는 편이에요.
숙성 기간을 더 오래 가져갈 수 있다는.
네, 맞아요.
이 숙성 기간을 오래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감칠맛이 올라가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숙성회라고 하면은 이노신산이라는 핵산계 물질 때문에 감칠맛이 증가하거든요. 근데 이게 초반에는 증가했지만 어느 정도 일수가 지나면은 오히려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 이후에 생선 살에도 아미노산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아미노산도 감칠맛을 느끼는 물질이에요. 그 물질을 이용해서 마이야르 반응으로 풍미를 더 증가시켜서 장기 숙성을 가져가도 풍미를 더 증가시킬 수 있게끔 그런 점도 생각하고 만들었어요. 근데 분명 이것보다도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절대 여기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오늘 모둠구이 구성은 가자미고요. 얘는 열기, 군평선이, 제주도에서 온 옥돔입니다.
가격은 얼마인데요?
28,000원입니다.
아니, 28,000원짜리에 군평선이랑 옥돔이 있다고요?
저희 생선구이는 거의 남김없이 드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정확히 역사서에 기록된 내용은 아니지만 군평선이가 이순신 장군님께서 너무 맛있어서 이 생선의 이름을 물어보자 이름이 없는 생선이라서 이름이 없다고 하자 이 생선을 구워온 관노의 이름을 물어보고 사람의 이름이 평선이라고 해서 이름을 평선이라고 지어주었다고 해요. 후대에 구워야지 맛있다고 해서 군평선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고, 아무래도 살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먹기가 편한 생선으로 갖다가 준비했어요.
이렇게 세트로 주문하면은 얼마예요?
해물 라면까지 해서 9만 원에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